CU는 지난 십육 일 출시한 백종원 제육 한판 도시락이 출시 엿새 만에 누적 판매량 오십만 개를 기록했다고 이십이 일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십오 년 백종원 도시락 출시 당시 이 주 만에 누적 판매량 백만 개를 기록했던 것보다 빠른 속도입니다. 고물가 시대 편의점 도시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합리적인 가격에 알찬 구성을 갖춘 이번 상품이 하루 팔만 개 이상 판매될 정도로 신드롬에 가까운 인기를 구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백종원 제육 한판 도시락은 런치플레이션으로 씨름하는 직장인과 대학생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오피스가와 대학가에서 발생한 매출이 전체의 삼십삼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달 기준 동일 입지에서 판매된 일반 도시락 매출 비중보다 두 배 이상 높은 수치로 학식보다 싼 도시락이 고물가 시대 해결책으로 떠오른 결과입니다. CU는 기존 상품보다 중량은 십 퍼센트 더 늘리고 각종 프로모션으로 가격은 낮추면서 고물가 시대 점심을 아끼려는 직장인과 학생의 선택지로 떠오른 점을 인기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백종원 도시락의 인기에 CU에서 판매 중인 다른 도시락 제품 매출도 덩달아 상승했습니다. 십육 일부터 이십일 일 CU의 전체 도시락 매출은 전월 대비 이십구 점 칠 퍼센트 증가했고 도시락 구독 쿠폰 사용량도 사십칠 점 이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CU는 이달 말 백 대표와 함께 두 번째 도시락 시리즈를 내놓는 등 런치플레이션 대응 제품을 지속해서 출시할 계획입니다.